앞으로는 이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대학 기숙사나 강의 연구동도 같은 캠퍼스로 인정받는 길이 열립니다. 자세한 보도에 오수연 기자입니다.
교육부는 올해 상반기 총 삼십팔 건 기존 규제를 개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규제 필요성을 정부가 직접 입증해야 한다는 규제 정부 입증 책임제를 운영하면서 개선할 규제를 분류했습니다. 우선 한국대학교육협의회와 한국전문대학교육협의회, 시도교육청, 대학 등으로부터 총 이백이십사 건의 규제 개선 건의과제를 접수했습니다. 이 중 팔십팔 건을 심의해 이십육 건에 대해 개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교육부 소관 행정규칙에 포함된 규제는 육십 건을 심의했으며 최종 십이 건을 개선합니다. 이번에 개선되는 규제 중에는 대학 단일교지 인정범위 확대 외에도 대학원 원격 수업 학점 이수 확대, 대학 일부 학과 해외 이전 및 해외 캠퍼스 학생 증원 허용, 대학 교원의 자격 인정 시 산업체 경력 인정 요건 완화, 국립대학 처실 설치 운영 자율화, 기준 초과 수익용 재산의 교육 목적 활용 허용, 교육환경보호구역 내 당구장 및 만화 대여업 설치 규제 완화 등이 포함됐습니다. 교육부는 하반기에도 대학의 자율혁신과 창의적 인재 양성을 가로막는 불필요한 규제의 경우 지속적으로 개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글로벌에이 오수연입니다.